오늘은 2025년 1월 23일부터 7월 21일 장중까지의 카카오페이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올해 초까지만 해도 주가가 조용했지만 6월 들어 급등세를 보이며 단기간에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1월 23일 기준 최저가는 25,200원이었는데요. 이후 강한 상승 흐름을 타며 6월 25일엔 11만 4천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는 약 352% 가까운 상승률이죠. 하지만 이후 급락이 시작되며 현재가는 56,600원으로 고점 대비 절반 이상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 흐름만 놓고 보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차트와 지표들을 통해 구조적으로 분석해보면 이 하락이 단순한 악재 때문만은 아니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시세 흐름보다는 기술적인 분석 중심으로 집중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입니다. 현재 차트엔 5일, 20일, 60일, 그리고 121일 이동평균선이 함께 표시되어 있습니다. 6월 급등 시기엔 모든 이동평균선 위에 주가가 올라타 있었고 5일선과 21선이 빠르게 우상향하면서 강한 매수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6월 중순부터 6월 25일까지의 급등 구간에서는 이격도마저 과열 수준까지 확장되었는데요. 이는 기술적으로도 단기 조정이 필요하다는 시그널이었습니다. 그 결과 최고점 이후엔 급격한 하락 조정이 시작되었습니다. 5일선은 7월 초에 이미 꺾였고 21선도 하방으로 굽어지며 데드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21선과 61선 모두를 이탈한 상태이며 최근엔 61선마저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열어두는 패턴으로 해석됩니다. 거래량을 보면 6월 23일을 기점으로 급등과 함께 약 1,343만 주의 거래량이 터졌고 이후에도 고점 근처에서는 여전히 높은 거래가 지속되다가 현재는 거래량이 급감하는 모습입니다. 이는 매수세가 줄어들고 있다는 의미이며 하락 추세에서는 특히 거래량 감소와 함께 주가가 내려가는 흐름은 하방 압력이 아직 남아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포인트는 일본식 캔들 패턴입니다. 6월 25일 고점 형성일엔 윗꼬리가 긴 음봉이 나왔고 그 이후 연속적인 음봉이 이어졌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피크 아웃 신호이며 특히 고점에서 대량 거래와 함께 음봉이 발생한 점은 분명히 분산 매도의 흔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 하락 구간에서 나오는 짧은 반등도 모두 하락 추세 속 되돌림에 불과했고 특히 이동평균선에 계속 저항받으며 하락이 지속되었습니다. MACD 지표를 살펴보면 6월 고점 이후 시그널선과 MACD선 간의 데드크로스가 형성되었고 현재는 oscillator 수치도 계속 마이너스 영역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는 중기적인 매도 기조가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MACD 히스토그램이 점점 짧아지고 있는 점은 추세가 다소 둔화되고 있다는 뜻이긴 하나 아직 반등 전환 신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RSI 지표 역시 중립 수치인 50선을 하방 이탈했으며 현재는 30 부근을 향해 접근 중입니다. 일반적으로 RSI가 30 이하로 내려가면 과매도 국면으로 판단할 수 있지만 하락 추세가 뚜렷할 때는 이 과매도 상태가 일정 기간 지속되기도 하므로 반등 신호로 바로 해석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보면 현재 주가는 하단 밴드를 따라 이동하고 있으며 중심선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추세적 하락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의미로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중심선까지의 기술적 되돌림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하단 밴드를 뚫고 내려가는 모습이 반복될 경우 패닉 셀이나 투매 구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의 매매는 매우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주봉 차트 관점에서는 어떨까요? 주봉상으로 보면 2025년 초부터 꾸준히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6월 들어 갑작스럽게 이탈하여 수직 상승한 흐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수직 상승은 주봉상 이평선 괴리가 너무 커진 상황에서 지지를 받지 못한 채 고점에서 반전되었고 이후 음봉 3개가 연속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3 black crow라는 하락 반전형 캔들 패턴으로 주봉에서도 중기적 하락 시그널이 명확히 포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주가는 주봉 20주 이동평균선을 향해 하락 중이며 이 선은 약 52,000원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있는 지지선으로 볼 수 있지만 만약 이 지지선마저 이탈하게 될 경우 중장기 추세의 전환이 본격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가격 부근에서의 캔들 패턴과 거래량 흐름은 특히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 카카오페이 주가는 6월 단기 급등 이후 과열 해소 과정에 있으며 기술적으로는 아직 하락 추세가 유효한 상황입니다. 단기적인 반등 시도는 있을 수 있지만 뚜렷한 추세 전환 신호는 아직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5일선과 21선의 방향, 거래량의 추세적 감소, 그리고 주요 이동평균선의 위치 등을 고려할 때 매매에 있어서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화면 오른쪽 보이는 노란색 카카오톡, 그 아래 파란색 텔레그램 아이콘 옆에 아이디, 그리고 크게 녹색으로 강조된 문자 전송번호 010-2701-6611, 이 세 가지만 기억해두세요. 이 번호와 아이디로 단 한 통의 메시지를 보내는 순간 여러분이 지금까지 겪어온 주식 투자에 대한 모든 불안과 막막함이 사라집니다. 더 이상 하루 종일 차트 창을 응시하며 지금 들어가도 될까? 이 가격에서 빠져나와야 하나를 망설일 필요가 없어요. 시장의 흐름을 감시하면서 여러분만의 화면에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라는 신호를 보내드리거든요. 먼저 대장주 저가 매수 신호를 말씀드릴게요. 대장주는 시장을 움직이는 맏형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조정 구간에 들어가면 단기 급등을 위한 에너지 축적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개인 투자자는 조정이 지나고 나서야 대장주가 빠졌네 라고 뒤늦게 인지하죠.
그때 이미 저점은 지나가고 남은 것은 오히려 더 오른 가격에서 매수해야 하나 하는 고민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문자를 보내시면 저희 시스템은 대장주의 호가 잔량, 체결 강도, 외국인 기관 수급까지 실시간으로 분석해 지금 종목 평균 대비 3% 조정 구간이므로 분할 매수 시작이라는 메시지를 즉시 전달합니다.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은 다른 사람보다 몇 시간, 심지어 며칠 앞서서 가장 유리한 매수 구간에 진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상위 종목 실시간 분석 알림은 정말 강력합니다. 시장의 거래 대금 상위 20위권 종목들은 수시로 세력들의 매집과 분산 매도로 출렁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종목을 일일이 모니터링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저희는 1분 단위로 상위 종목 전체를 스캔해 돌발 체결 강도 급등 현상이나 공매도 장호 변화를 포착합니다. 만약 B 종목의 체결 강도가 평소 대비 200을 넘어가고 거래량이 3배로 폭증한다면 이는 큰 손들이 몰려드는 신호입니다. 저희는 문자로 B 이 종목 체결 강도 분할 매수 검토라는 알림을 보내드리고 여러분은 해당 알림을 보고 단 몇 초 만에 매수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는 대신 문자 알림에만 주목해도 시장의 핵심 흐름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한 주에 한 번 시가 개장 10분 전에는 급등 예상 종목 추천 리스트를 받게 됩니다. 이 리스트는 단순히 제가 이 종목이 좋습니다 라는 주관적 추천이 아닙니다. 과거 수익률과 AI 기반 패턴 인식을 결합해 다음 주 15% 이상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5개를 엄선합니다. 추천 리스트에는 해당 종목의 진입 권장 가격대, 익절 목표가, 손절가 모두 세세히 담겨 있어서 여러분은 종목 5,200원, 분할 매수 목표가 6,000원, 손절가 5,000원 이런 식으로 바로 주문창에 입력만 하면 됩니다. 복잡한 계산이나 고민 없이 확률 높은 시나리오를 따라가면 여러분의 수익 기회는 훨씬 높아지겠죠? 또 단기 급등 종목을 넘어 중장기적 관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 가이드도 제공해드립니다. 간단한 설문을 통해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목표 수익률, 리스크 허용 범위를 파악한 뒤 대장주, 중견주, 고배당주 테마 ITF를 최적의 비율로 조합해 드리는 거예요. 시장 사이클별로 언제 어떤 자산 비중을 높이고 낮춰야 하는지 분기별 rebalancing 가이드를 보고 따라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은 단지 보고서를 참고해 버튼만 누르세요. 더 이상 내 자산을 어떻게 배분해야 할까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모든 정보와 서비스를 받을 때 여러분이 내셔야 할 대가는 단 한 번의 문자 발송입니다. 가입비, 컨설팅비, 리포트 수수료, 어떤 명목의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료라는 말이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오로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지원하기 위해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이니 안심하셔도 좋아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메시지를 보내시고 같은 방식을 통해 전월 대비 평균 30% 이상의 추가 수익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그분들은 더 이상 밤새 차트와 씨름하지 않습니다. 대신 문자 알림으로 하루 3번, 5번, 20번씩 중요한 순간을 잡아내고 매매 버튼을 눌러 수익을 쌓아가고 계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글로벌 지표 발표, 외국인 선물 포지션 변화와 돌발 공시 이슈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쏟아집니다. 차트 앞에 앉아 매번 반응하기엔 너무 벅차죠.
문자 한 통으로 자동으로 분석된 정보를 받아보면 여러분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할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행동만 하시면 됩니다. 휴대폰 메시지 앱을 열고 문자를 보내는 순간 전문가 시스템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관리해줄 준비를 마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않고 단호하고 자신감 있게 매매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번엔 앞서 살펴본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이어 카카오페이를 둘러싼 최근 이슈들과 향후 어떤 방향으로 주가가 전개될 수 있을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이슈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가장 큰 화두는 역시 마이데이터 사업과 보험 서비스 진출 확대입니다. 카카오페이는 금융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중인데요. 특히 비은행권 데이터 통합 기능을 강화하면서 사용자들의 금융 소비 분석 기능을 정교하게 만들고 있다는 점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엔 소액 보험 상품과 관련한 제휴 확대도 진행 중인데 이는 사용자 체류 시간과 플랫폼 lock-in 효과를 높이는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해외 결제 서비스 확대도 주요 이슈 중 하나입니다. 일본과 동남아 국가에서의 제휴가 조금씩 현실화되고 있으며 특히 QR 결제를 통한 현지 소비자 연동 시도가 이어지고 있죠. 이 부분은 단기적으로 실적 반영은 어렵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글로벌 결제 플랫폼으로의 도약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로 평가됩니다. 그렇다면 이 이슈들이 당장의 실적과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사실 최근 발표된 1분기 실적은 시장 기대치를 소폭 하회했습니다. 매출은 증가했지만 마케팅 비용과 기술 인프라 확장에 따른 고정비 증가로 인해 영업이익률이 감소한 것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실적 흐름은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를 보고 들어온 투자자들에게는 큰 실망은 아니었지만 단기 수익을 기대했던 투자자들에게는 조정의 빌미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술적으로 주가가 고점을 찍은 6월 후반부와 시점이 겹치면서 일부 기관 투자자의 차익 실현 매물이 동시에 출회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다 시장 전반의 불확실성이 맞물리면서 최근 주가 하락폭이 더욱 커지게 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하락을 단순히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현재 시점에서는 기업의 체질 개선과 수익 모델 다변화 시도가 더욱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최근 카카오페이는 단순한 송금 결제 플랫폼에서 벗어나 디지털 금융 유통 허브로의 전환을 적극 추진 중인데요. 예를 들어 이용자 기반의 자동화된 투자 상품 추천, 개인화된 보험 가입 제안, 간편 대출 중개 기능까지 결합하면서 점차 종합금융 플랫폼으로 성장하려는 로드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핵심이 되는 것은 결국 사용자 데이터의 정밀도와 활용 범위입니다. 카카오 생태계 전반에 걸쳐 축적되는 소비 패턴, 송금 내역, 소액 결제 빈도, 멤버십 활용도 같은 데이터가 바로 이 서비스 확장의 기반이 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이 부분은 향후 인공지능 기반의 금융 서비스 모델과 결합되었을 때 타 금융사들과의 차별화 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엔 카카오페이가 자체적으로 AI 기반 신용평가 모델을 개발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는 기존 금융기관의 전통적 평가 방식보다 더 정교하고 비금융 정보를 기반으로 한 대안적 신용 판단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 외면받던 금융소외 계층까지 포괄할 수 있게 되며 플랫폼 이용자 수가 장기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토대가 됩니다. 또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카카오페이와 모회사 간의 지배구조 변화 가능성입니다. 올해 들어 카카오그룹의 여러 계열사가 사업구조를 재편하거나 핵심 자산을 유동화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카카오페이 역시 지배구조상에서 좀 더 독립적인 운영 체계를 확립할 가능성이 있고, 이는 향후 IPO 2차 스텝 혹은 외부 전략적 투자 유치와도 연결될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시장에서는 이 점이 중장기적으로 주가에 우호적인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현재 카카오페이가 직면한 가장 큰 과제 중 하나는 수익성 확보입니다. 특히 간편결제 부문은 대규모 MAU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수수료율 자체가 낮은 구조이다 보니 트래픽 대비 실질 매출 기여도가 낮은 편입니다. 따라서 보험, 금융상품 판매 등 비핵심 사업에서 수익을 얼마나 창출할 수 있을지가 향후 실적 개선의 핵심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시장은 당분간 매출 성장보다는 이익률의 turnaround 시점을 더 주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투자 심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는 금리와 규제 환경입니다. 특히 금융소비자보호법 강화, 빅테크 규제 이슈 등은 언제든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를 수 있기 때문에 카카오페이처럼 금융 인프라를 기반으로 확장하는 플랫폼 기업에게는 잠재적 부담 요인이 됩니다. 다만 현재까지는 직접적인 규제 리스크보다는 사업 모델의 적정성과 윤리성이 강조되는 방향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급격한 제약보다는 제도적 유도 방식이 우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주가 흐름에 있어 가장 중요한 지점은 결국 실적 회복 시점과 사용자당 수익 구조 개선 여부입니다. 만약 올 하반기 중으로 의미 있는 비용 효율화가 이루어지고 동시에 금융상품 수익 기여도가 상승하게 된다면 시장은 다시금 성장성에 대한 신뢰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적으로는 앞서 분석한 주요 지지선 부근에서 안정세가 확인된다면 중장기 투자자들의 저가 매수 수요도 점차 유입될 수 있습니다. 결국 현재 시점은 단기 실적 부진과 기술적 조정이 겹친 구간이며 이 하락은 플랫폼 구조 전환기에 나타나는 일시적 진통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 구간에서의 매매는 리스크가 따르겠지만 펀더멘털의 변화 방향성만큼은 분명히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이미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중요한 기회를 어떻게 포착해야 하는지에 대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 승부는 여전히 속도와 정확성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도 하루 종일 화면을 들여다보며 매매 타이밍을 잡기 위해 애쓰고 계셨다면 앞으로는 절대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AI 최대 수혜주라는 문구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AI 테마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앞으로 수십 년간 시장을 주도할 거대한 흐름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자율주행, 반도체, 빅데이터 분석, 로보틱스, 헬스케어, 금융권 챗봇, AI 기술은 이미 우리 일상 대부분에 스며들었고 더 깊숙이 파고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AI 최대 수혜주가 무엇인지 아는 것과 AI 최대 수혜주에 언제 들어가야 할지 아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종목 리스트를 보고 따라 들어가지만 대개는 이미 세력이 움직이고 난 뒤 오히려 물린 종목을 안고 눈물을 삼키게 됩니다. 뉴스 속보가 무엇이 일어났는지 알려준다면 문자 보고서는 언제와 어디서 움직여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특히 오늘처럼 기술 테마가 급변하는 시기에는 찰나의 타이밍이 곧 수익의 크기를 결정짓습니다. 1초만 늦어도 수익 곡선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초고속 전달 체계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휴대폰 문자 앱을 열고 받는 사람의 010-2701-6611 이 번호로 수혜주라는 세 글자만 입력해 전송해보세요. 딱 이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은 AI 테마에서 가장 강력한 수혜주 매집 타이밍 보고서를 즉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보고서에는 단순 종목 명단이 아니라 세력이 언제 어떤 가격대에서 대량으로 주문을 쌓았는지, 거래량이 폭증하며 수급 주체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차트 이미지 위에 직접 표기해줍니다. 손절가와 모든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죠. 또한 보고서 하단에는 AI 테마 배경이 간단 명료하게 요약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이 종목은 전력 반도체 및 AI 가속기 개발 기업으로 지난주 글로벌 AI 컨퍼런스에서 신규 칩셋을 공개했고 미국, 유럽 주요 파운드리와 공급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슈 발표 직후 기관과 외국인이 매집에 나섰으며 예를 들어 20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시인 24,500원 부근에서 본격적인 랠리가 예고됩니다. 이처럼 매집 타이밍과 테마 이슈를 결합해 왜 지금 수혜주 문자를 보내야 하는지 설득력 있게 전달합니다. 이 문자 서비스를 활용하신 분들의 후기도 소개해드립니다. 한 구독자님은 문자 알림을 받고 24,500원의 시장가 매수, 26,000원 부근에서 첫 분할 매도, 27,500원 부근에서 잔량 정리로 10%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그날 밤에도 보고서 하나에 의지해 매매할 수 있어 너무 편리했습니다. 라고 했고, 다른 구독자님은 손절가 덕분에 예기치 않은 반전에도 추가 손실 없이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차트 분석에 쏟던 시간은 이제 커뮤니티에서 토론하고 학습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라고 전해주셨습니다. 문자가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매일 밤 당일 수급 요약본, 다음날 아침 모닝 브리핑, 글로벌 AI 이슈 및 기술 동향 업데이트, 기관 외국인 수급 전환 시그널까지 다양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여러분은 이 공간에서 전문가 팀과 직접 소통하며 질문을 남길 수 있고 다른 구독자분들과 매매 아이디어를 교환하면서 투자 감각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AI 테마는 기회만큼이나 리스크도 큽니다. 호재가 터진 직후 순식간에 가격이 치솟지만 소문만 무성할 때는 돌연 급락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이며 문자 보고서에 제시된 손절가는 여러분의 계좌를 지킨다는 점에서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일 시장 흐름이 반전돼 손절가를 밑돌게 되면 즉시 이탈해 추가 손실을 방지할 수 있으며 반대로 랠리가 이어질 때는 30%, 50% 잔량 분할 매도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단 한 통의 문자로 누리는 혜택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AI 최대 수혜주 매집 타이밍 보고서를 즉시 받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 매수 목표가, 손절가 명확히 표기된 차트 이미지를 통해 오차 없는 매매가 가능합니다. 셋째, 글로벌 AI 이슈와 수급 흐름을 반영한 데일리 브리핑으로 매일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넷째, 모든 서비스가 100% 무료이므로 부담 없이 활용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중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이 과연 몇 분이나 될까요? 아마 수십 명 중에 한두 명 정도일 겁니다. 하지만 그 한두 명이 바로 다음 AI 대박 수혜주를 손에 넣고 큰 수익을 거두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 소수에 꼭 들길 바랍니다. 휴대폰 문자 앱을 켜고 010-2701-6611 이 번호로 내용에는 수혜주 세 글자만 입력해보세요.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의 투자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시장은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기회를 줍니다. 지금 바로 실행하세요.